애가 죽어 있었던 거예요, 심장마비로. 세상에 이렇게 나쁜 놈들이 있는지 다 죽어야 끝나나 보다 이 생각이 들어서 진짜. 아니, 아직도 착한 오빠래요. 그 오빠가 나한테 그럴 사람 아니래요. 경찰서 갔을 때도 형사들 앞에 그 오빠 그럴 사람 아니라고. 너무 잘해줬대요.
안녕하세요. 카사랑 김가운 실장입니다. 오늘은 가슴 아픈 사연을 가진 피해자분과 어머니께서 카사랑을 찾아주셨습니다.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 있는 피해자에게 접근해 중고차를 이용한 명의도용 사기를 쳐서 금전적인 피해는 물론 정신적인 피해까지 크게 입힌 사기꾼 김의 이야기인데요. 좋아하던 사람의 배신을 받아들이기 힘든 피해자분과 이미 자식을 하나 잃고 하나 남은 딸의 모습을 불안하게 지켜보며 하루하루를 버티시는 어머니까지, 이분들께 누가 어떻게 이런 고통을 안겨드린 걸까요?
사실 얘가 쌍둥이에요.
네.
쌍둥이인데 이 년 전에 지 동생이 아침을 같이 먹고 점심 정도에 안 일어나서 방에를 가니까 애가 죽어 있었던 거예요, 심장마비로. 그래서 그 충격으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거든요. 사실 멘탈이 거의 나가다시피 한 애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못 잡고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약에 취해서 일어나질 못했었어요. 이제 그랬는데 근래 와서 좀 밝아졌어요. 그래서 왜 밝아졌나 그랬더니 엄마 아는 오빠가 하나 만났는데 너무 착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머 그렇게 착한 사람이 있냐 요즘 세상에 그랬더니 너무 착하대.
쌍둥이 동생의 죽음을 직접 목격한 충격과 그 슬픔으로 인해 심신이 많이 약해져 있던 피해자, 친구와의 술자리에서 사기꾼 를 만나 가까워지게 된다. 깊은 어둠에 묻혀 약에 의존해 살던 피해자에게 김는 마치 구원자 같았다. 하지만 그가 마술을 드러내는데 이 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다.
얘네들 열세 살 때 얘네 아빠하고 이혼을 해서 쌍둥이 둘만 키웠어요.
네.
그니 얼마나 제가 고생을 했겠어요. 길거리에 나앉을 정도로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해서 얘네들을 키웠거든요. 그러니까 눈물로 세상을 산 사람인데 얘가 어떻게 또 될까봐 또 뭐, 뭐 요즘 세상에 하도 무서우니까 또 나쁜 사람한테 또 저거 할 수도 있고 또 지가 또 세상을 끊을 수도 있고 이런 생각에 굉장히 노심초사하고 그랬는데 그 십 일 날 저녁 때 퇴근하고 와서 전화를 하니까 전화를 받았는데 막 횡설수설을 해요.
네.
그래서 아 얘가 왜 이러지? 이게 뭔 소리야? 내가 그러면서 갔더니 어, 비몽사몽이었어요.
음.
진짜 불쌍해서 못 볼 정도로 완전히 패패해져가지고 정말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그런 몰골이었어요. 얘가 충격으로 정신 차려서 완전 미친 사람 같더라고요.
피해자의 집에 함께 있던 김는 이전에 저질렀던 다른 사건으로 인해 현장에서 구속된다. 다정하고 착한 사람으로만 생각했던 김의 실체와 그가 체포당하는 과정을 눈앞에서 목격한 피해자는 또 다시 마음에 큰 상처를 입게 되었다.
그런데 피해자에게 남겨진 건 마음의 상처뿐만이 아니었다.
무슨 일이 있었냐, 너 어떻게 된 거냐, 뭐 해준 건 없냐 했더니 그때서 얘기하는 거야. 사실은 엄마, 오빠가 사천만 원을 주고 현찰로 벤츠를 사줬다는 거야. 집도 없이 모텔에 산다고 했던 남자가 돈이 어디 있어서 사천만 원짜리 차를 사줬어, 네 명의로? 그랬더니
핸드폰을 해달라는 거예요. 또 제일 싼 거를 골랐어요. 뭐 부담도 없겠다. 그냥 해주면 되겠지만 생각으로 해줬어요. 며칠 지나고 나니까 나 네 앞으로 차 한 대만 사면 안 되냐. 아무도 오빠 무서워. 엄마한테 걸리면 혼난다. 뭐 오빠가 뭐 너한테 사기 치겠어? 이런 식으로. 왜냐면 제 동생 납골당도 같이 갔던 사람이거든요.
음.
그런 거를 아는 사람이 저한테 사기를 칠 거란 생각은 일도 못했어, 진짜.
음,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은 이 고객님은 이 사기꾼이랑 지인의 관계를 해가지고 착하니까 사람이 너무 나한테 잘해주고 그러니까 나는 항상 우울해 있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나한테 되게 예뻐해주고 착한 사람이다 생각했으니까 믿었던 거죠.
네.
한편으로 의지를 하기도 했었고 차까지 한번 부탁을 했다는데 그거는 또 무슨 내용일까요?
네. 차는 그냥 아 자기가 그 면허증은 있는데 운전을 하지는 못한대요. 그래서 차를 하나 너 사줄게, 현찰로 사줄게라고. 왜 차를 사주냐? 그러니까 아 그냥 내가 뭐 돈이 필요한데 아무튼 그거 사면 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지 그냥 따라가게 됐어요. 그래서 뭐 들어볼 새도 없이 그냥 종이 갖고 와서 사인만 해주면 된대요.
그 남자가, 남자친구가 이거 사천만 원짜리 현찰 차 사는 거야. 그러면서 여기다 사인해, 여기다 사인해, 뭐 사인해, 사인해. 그러니까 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인만 그냥 한 거예요.
음,
사인만 하고 서류는 가져가고 얘를 주지도 않았고 보험을 어디다 들었는지도 가르쳐주지도 않았고 어떤 서류도 한 장을 본 적이 없고 가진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음. 그럼 고객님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지 않으셨어요?
한 번도요.
그냥 어차피 나는 지금 여기다가 천 원 한 장 안 냈으니까 이 사람이 사기꾼의 돈 사천만 원이 전부 다 들어간 걸로만 알고 계약을 진행하신 거죠?
네. 그리고 엄마가 알기 전에 일월 달에 무조건 그거를 팔기로 했었어요, 벤츠를. 제가 엄마한테 걸리면 혼이 나니까 오빠 이거 진짜 일월 달까지는 무조건 팔아야 된다, 벤츠.
아.
그러니까 알겠다, 걱정하지 말라고.
김는 먼저 피해자에게 휴대전화 개통을 부탁했다. 그리고는 그 번호를 이용해 증권계좌를 개설했으며 이내 벤츠 중고차 구매를 유도했다. 차는 자신이 현찰 사천만 원으로 구매를 할 테니 계약하고 타고 다니기만 하면 된다. 동생 납골당까지 같이 갔던 김가 피해자에게 얘기했다. 오빠가 뭐 너한테 사기를 치겠어?
근데 여기서 문제는 사기꾼이 전액으로 해서 사천만 원 현찰로 줬다고 하고 그런 줄 알고만 있었는데 어떻게 해서 이게 할부가 돼 있는 차량인 걸 아시게 된 거예요?
경찰한테 잡혀가서.
이 사장 얘기를 하면서 이러이러해서 현찰차를 이렇게 얘를 사줬는데 이 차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형사님이 하시는 분이 말씀이 이거 분명히 사기로 연루된 것 같으니까 구청에 가서 자동차 등록증하고 자동차 등본을 한번 떼어봐라. 그래서 가서 데리고 가서 이걸 떼어봤어요. 사천사백삼십만 원이 돼 있는 거야.
네, 캐피탈이요?
네, 캐피탈에 총 사천사백삼십.
사천사백삼십이요? 네, 그거를 다달이 고객님께서 지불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네.
정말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나는 몰라요, 진짜.
음, 음, 그러면 이 사기꾼은 지금 구속돼 있는 상태인 거죠?
네.
근데 구속된 상태이면서도 연락이 왔다고 하셨어요, 고객님께.
네, 어저께.
네, 뭐라고 하던가요, 연락이?
그냥 첫 마디가 차 어떡하냐고 미안해서.
어, 그 미안할 짓을 왜 하지? 저는 이해가 안 가네요.
아우, 이제 진짜 다 죽어야 끝나나 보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coughs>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같이 먹고 사는 그, 그 생활을 하고 있는데 <coughs> 지금 이거를 갚아나간다면 갚을 길이 없어요. 그리고 또 얘가 지금 그 충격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사실 진짜 죽는다 소리도 나올 정도고 진짜 저도 살고 싶은 생각이 없을 정도로 이제는 막막해요. 그렇다고 돈이 많아서 무슨 변호사를 사서 뭘 할 것도 아니고 얘는 지금 현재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또 이렇게 정신줄을 놓고 있는 애인데 세상에 이렇게 나쁜 놈들이 있는지 저희는 아직까지 남한테 진짜 해코지라는 걸 안 해보고 세상을 살았는데 아우 나 진짜 얘가 어떻게 될까 봐 그게 가장 겁나요. 가장. 하나이 마저 이런데 얘마저 이러면 근데 만약에 잘못되면 제가 이 세상 살 수 있을까요?
자,
저도 못 살죠. 저도 못 살아요. 저 어떻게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정말 막막해서 여기를 찾아온 거예요. 그렇다고 뭐 이런 지식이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이 남자를 사기꾼이란 거 알기 전에는 나, 내가 어둠에 있었는데 그거를 구원해준 사람이란 말이에요. 나를 밝게 만들어준 사람인데.
그쵸. 계속 집에만 있었는데
아니 아직도 착한 오빠래요.
음,
아직도 그 오빠가 나한테 그럴 사람 아니래요. 경찰서 갔을 때도 거기서도 형사들 앞에 그 오빠 그럴 사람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되는 이유는 뭐예요?
너무 잘해줬대요. 아니 그리고 얘가 가장 그 사람을 믿었던 이유가 얘네 집에서 며칠을 있었대요. 손 한 번도 안 잡았대요. 그러니까 남들은 안 믿는데 다 거짓말이라는데 정말 손 한 번도 안 잡았대.
음, 음,
그러니까 아 정말 착하고 세상에 이런 남자 없구나 자기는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음. 근데 지금도 그런 거에 대해서는 사기꾼이라고 생각이 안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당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사기꾼이라고 생각 드는데 아직도 좀 오빠는 그냥 가면의 도 아닐까?
아직도 이렇게 생각한다니까요. 그 사람에 대한 환상에서 아직 이런 이해가 정상이냐고요.
음. 왜냐면 그럴 수도 있죠. 믿, 그러니까 그렇게 믿고 싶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너무 힘들고 아픈 삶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와가지고 나는 너무 그 한동안에 즐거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쁜 거를 머릿속으로 알면서도 미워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가 봐요. 그런가 봐요.
나를 구원해줬으니까.
그래 믿고 싶은 거예요, 그 사람이.
지금 네.
어머니는 충격받은 딸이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 두려웠다. 이미 자식을 하나 먼저 보낸 지금 남은 딸마저 잃게 된다면 더 이상 삶의 의미가 없다. 그런데 피해자는 여전히 김에 대한 환상 속에 있었다. 그 오빠는 저에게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일단 눈앞에 닥친 피해를 회복하기 위해 카사랑이 알선딜러와 통화를 해보았다.
네, 여보세요?
네.
네, 혹시 벤츠 E클래스 기억하시나요?
네, 어, 혹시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실까요?
아니, 차를 샀는데 할부차였더라고요. 캐피탈 끊어져 있어가지고 차값도 너무 비싸기도 하고 이래가지고요.
그 차 남바가 공도잖아요. 그 뭐야, 수원 그 그거 아니에요? 여자분 누구죠? 그 가- 카사랑 모터스 아니에요, 맞죠?
아, 그냥 지인이에요, 지인.
아, 근데 그게 그 남자친구분이 뭐 할부금을 내고 막 뭐 그런 내용이었던 거죠.
네, 그러니까 결국에 이 남자친구는 뭐 지금 구속돼 있으니까 뭐 말할 통도 없고.
구속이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한테 명의도용을 해가지고 넘겨버린 거거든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차값도 천삼백칠십만 원 현금 영수증 끊겨져 있던데 지금 사천사백삼십만 원을 캐피탈로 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해서요.
자, 저는 이제 그 뭐야, 그 남자친구분을 제가 직접적으로는 알질 못하고, 지금 전화주신 분이 그 뭐야, 본인이신가요?
카사랑 유튜브 맞고요. 피해자분이 오셨는데 현금 영수증으로 천삼백칠십만 원만 끊겨져 있는데 캐피탈로는 사천사백삼십만 원 끊어놓고 지금 차도 뭐 사천만 원 그때 당시에는 할부로 사는 거 아니다, 현금으로 완납해서 명의만 네 걸로 사겠다 해놓고서 지금 와서 보니까 할부금도 다달이 내야 되는 거더라고요, 제 앞으로.
네.
그리고 계약서도 전혀 저희는 받아본 게 없거든요.
그러면 아마 그 남자친구분이 중간에서 말을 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같이 와서 이제 할부 진행을 같이 했고, 명의자분하고 저희하고, 그래서 이제 뒤로 남는 자금을 그 뭐야, 남자친구분이 이제 쓰는 걸로 해서 할부금 자기가 내겠다 내고 뭐 한 달인가 두 달인가 그 뭐 정리한다고 그때 그거 피해자분하고 같이 얘기를 했어요, 남자친구분하고.
네.
그 내용은 그, 그, 그런 내용이에요, 내용.
네, 내용은 뭔 내용인지 대충 아는데 이거 담당하신 딜러가 송씨 딜러분 아니신가요? 그러면은 저희는 당장에 얘기할 수 있는 게 어쨌든 이거 담당하신 딜러분은 송씨잖아요. 중간에 뭐다 이 사기꾼 새끼가 여기 피해자한테 뭐라고 했든 씨한테 뭐라고 했든 계약서는 씨 이름으로 씨 이름으로 들어간 거고, 네, 저희는 그러면 여기를 걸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당장 이 남자애가 구속이 돼 있는데 뭐 어디서 돈을 받아요? 맞잖아요.
구속이 됐다 그랬잖아요, 그분이.
네.
그분하고는 지금 일 년에 아예 소통이 지금 아예 안 되시는 건가요?
당연히 지금 빵에게 들어갔는데 어떻게 소통을 해요? 못하죠. 그러니까 저희도 답답하니까 피해자분도 답답하니까 이 상태를 어떻게 하냐. 지금 당장에 그 사기꾼 새끼가 뭐 사기를 쳐가지고 갑자기 이게 한 달 뒤에 돈 계속 내라고 날라오고 있는데 저희는 그러면은 이 사기꾼한테 뭐 돈을 받아낼 수 있는 경우가 없으니까 딜러분께서 이거를 진행을 하셨으니까 천삼백칠십만 원짜리 차를 사천사백삼십까지 끊게 해놨으니까 삼천육십만 원이 비어버리잖아요. 이거 이 삼천육십만 원이 어디 갔는지는 혹시 아세요? 본인은 얼마 정도 혹시 드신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저희끼리 그냥 그 뭐야, 지금 피해자하고 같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뭐 딜러가 차를 파는 솔직히 뭐 마진이 아예 안 붙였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근데 삼천육십만 원이 솔직히 너무 과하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들었을 때 김 씨하고 명의자 분하고 같이 오셨을 때 할부를 진행하는 건 솔직히 다 알고 있었던 부분은 맞을 거예요.
아니요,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일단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자면은 그 뒤로 나오는 자금이 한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 정도 남을 것 같다.
네.
제가 있는 자리에서 그냥 할부 끝나고 그 김 천오백을 보내줬거든요. 천오백하고 삼백하고 한 천팔백 정도를 김가 쓴 거고.
문제가 김한테 얼마 들어갔고 얼마 줬고 그거에 저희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는 회복, 피해 회복이고 적으로 딜러님이 얼마 정도 뱉으실 수 있으세요?
예. 한 천에서 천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금액이.
그러면 결국에 본인이 해주시는 거 천백만 원이 마지노선이다 이거 말씀이신 거예요? 그게 끝인 거죠? 더 이상 없다, 없다는 거죠?
뭐 그게 더, 만약에 뭐 금액이 더 되면 당연히 더 해드려야죠.
더 해가지고 사천사백구십만 원은요 그러면?
네?
사천사백구십만 원 캐피탈 전부 다 끄는 거예요.
그건 못합니다.
네, 일단 그러면 알겠어요.
네, 여보세요. 카사랑인데요.
네네네.
네, 지금 상황이 혹시 어떻게 되고 가고 있나요?
고소를 진행하려고요.
고소로 진행하시기로 하신 거예요?
네, 왜냐면 뭐 이거를 우리가 다 떠안아야 되는 입장인데 갚을 능력이 없잖아요, 얘가. 그러니까 주위에서도 다 알아보니까 그 방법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딜러는 얼마까지 해준다고 했어요, 혹시?
그대로 뭐 천백만 원, 그 뭐 조금 더 준다고 해서 그걸로 다 끝나는 지금 상황이 아니잖아요.
고객님이 이천만 원이든 삼천만 원이든 싫고 그냥 전부 다 변제받길 원하신 거죠?
아, 그러니까 나는 차 가져가고 나머지 다 해결을 해달라는 거죠.
저희도 그러면은 최대한 법적으로 알아보고 있을 테니까 고객님은 완, 완벽하게 그 법무사 쪽으로 해서 해결하길 원하시는 거죠?
아, 네네.
딜러로서는 사기꾼 김가 가져간 천팔백만 원의 책임을 자기가 다 질 수는 없으니 마진 천백만 원을 도로 뱉어내는 것으로 합의를 하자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매달 할부금을 갚기 힘든 사정의 피해자들로서는 차를 도로 가져가고 모두 없었던 일로 하지 않으면 의미가 하나도 없다는 입장인데요. 피해자분들은 결국 합의 없이 알선 딜러와 상사에 대한 고소를 결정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더욱 지치고 힘든 싸움이 될 텐데요. 저희 카사랑도 계속해서 힘이 닿는 데까지 피해자분들과 소통하며 곁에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 이 새끼야. 빵에서 한 일 년 정도 썩으면 될 것 같지? 기다려. 이제 시작이야. 근데 그 진짜 그 사기꾼도 어이가 없는 게 어떻게 구속된 상태에서 미안해서 어떡하지? 이런 말로 통화를 한다는 것도 어이가 없네.
어저께 통화를 하고 오늘 다시 전화한다 그랬대요.
그거 왜 전화한대요?
편지 쓴다고 주소 알려달라고.
아휴, 편지가 뭐야. 지금 월 납입금 내라고 그거 계속 날아오고 있는데 뭔 편지를 써요. 그 돈이라도 갖다 붙이면 몰라. 그냥 끊으셔야 돼요, 그런 건.